안녕하세요. 닥터팩입니다. 이 채널은 제가 미국에서 살면서 경험했던 여러가지 제품이나 서비스 중에 이것은 저만 알기 너무 아쉬워서 여러분과 함께 나누기 위해 만든 채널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휘슬러 압력솥으로 밥과 누룽지를 만들어 볼 거예요. 혹시 여러분은 밥을 어떻게 짓고 계시나요? 저희는 전기밥솥으로 밥을 지어 먹다가 최근에 압력솥으로 밥을 먹고 있습니다. 이렇게 압력솥으로 밥을 지어 먹으면 밥 맛은 물론 좋지만 이렇게 누룽지도 함께 먹을 수 있다는 것이 정말 좋더라고요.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지금부터 밥을 씻는 것부터 짓는 것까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집은 4인 가정이고요. 첫째가 8살, 둘째가 4살입니다. 이렇게 4컵으로 밥을 지으면 4인 가정이 배불리 먹고 한 공기가 남을 정도의 양의 밥을 지을 수 있답니다. 밥을 씻는 동안 휘슬러 제품에 대해서 설명을 할게요. 화면에서 보시는 것 같이 Fissler vitavit premium 4.8쿼트짜리고요. 이 제품보다 높이가 낮은 압력솥도 있었지만 저희가 이 제품을 선택한 이유는 다른 찜 요리와 함께 사용하기 위해서 이 제품을 구매를 하였습니다. 현재 아마존에서는 289불에 판매가 되고 있지만 지난 Thanksgiving 때 휘슬러 홈페이지에서 174불에 구매를 하였습니다. 제품을 설명하는 동안에 쌀을 다 씻었습니다. 밥을 지을 때 물의 양에 대해서 고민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요. 물의 양을 쌀 높이보다 2cm 정도 높이 잡아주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이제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압력솥 뚜껑을 닫아줍니다. 이 다이얼은 압력 세기를 조절해주는 건데요. 1과 2 중에 2로 맞추어 줍니다. 불의 세기는 가장 강하게 하되 압력솥 바닥을 넘지 않도록 합니다. 불꽃이 바닥을 넘게 되면 손잡이 부분이 매우 뜨거워서 밥을 다 짓고 나서 솥을 옮길 때 어려움이 있더라고요. 이제 재생속도를 10배속으로 해보겠습니다. 무지개 빛깔의 압력 게이지가 점점점 올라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압력 게이지는 노란색, 초록색, 붉은색으로 나타나지는데요. 붉은 색깔의 압력 게이지가 보이면 이제 가스불을 약으로 줄일 차례입니다. 이제 처음으로 타이머를 맞출 차례인데요. 7분으로 맞추어 줍니다. 7분 동안 뜸을 들이는 동안에 대패 삼겹살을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저께 삼겹살을 먹었는데도 침이 꼴딱 넘어가네요.
너무 많을 것 같은데?
아니, 안 많아. 자, 고기를 굽는 동안에 뜸이 다 들여졌죠? 밥을 지을 때 다이얼을 2로 맞추어줬죠? 이제 반대 방향으로 쭉 돌린 다음에 김을 빼주도록 합니다. 휘슬러 압력솥은 김을 두 가지 방법으로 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이얼로 김을 빼는 방법과 손잡이 부분에 있는 열림 스위치를 통해 김을 뺄 수 있습니다. 밥을 빨리 먹고 싶어서 저는 두 가지 방법으로 모두 김을 뺄게요. 자, 밥이 어떻게 지어졌을까요? 물론 맛있겠죠? 다 지어진 밥을 한번 주걱으로 뒤집어 줍니다. 밑에 살짝 누룽지가 만들어졌네요. 밥을 다 푸고 남겨진 밥을 이용해서 누룽지를 또 만들어 볼 거예요. 4인분의 밥을 다 퍼주고 나서 이 정도의 밥이 남았습니다. 이제 여분의 밥을 이용해서 누룽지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저는 좀 두꺼운 씹히는 맛이 있는 누룽지를 좋아하기 때문에 흰 밥을 밥솥 밑에 깔아준 뒤 10분 동안 중불 위에 놓아줍니다. 누룽지가 만들어진 소리가 듣기가 좋네요. 자, 이제 맞춰 놓은 10분 타이머가 다 되었고 이제 남은 밥을 긁어주도록 합니다. 남은 밥을 한 공기에 다 모아 놓았다가 냉장고에 넣어둔 뒤 밥 먹을 때 레인지에 2분 돌리면 다 지은 밥맛을 또 느낄 수 있습니다. 이것이 저희가 전기밥솥에서 압력밥솥으로 바꾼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이제 미리 끓여놓은 물을 압력솥에 붓습니다. 자, 이제 누룽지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휘슬러 압력솥으로 밥과 누룽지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해보았습니다. 혹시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